우선 전면을 보시면 현대자동차 그룹의 수소 value chain 브랜드인 에이치티더블유오 브랜드의 이 모양을 형상화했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기존에 봐왔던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에서 익숙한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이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수소 전기차지만 전기차에서 계승했던 그런 디자인 요소들을 적재적소에 사용을 함으로써 수소 전기차의 디자인을 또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현대자동차를 보면 호라이즌 램프, 전기차를 보면 parametric 픽셀 디자인, 수소 전기차를 보면 이제 전기차와 비슷한 parametric 디자인과 이쪽에 일자로 뻗어진 이런 라인들도 디테일이 좀 살아 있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이랑 또 비슷하게 이렇게 또 투명하게 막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각진 디자인이 확실히 딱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생각이 드는 건 산타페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방향 지시등이 들어오겠죠. 뒤에 테일 램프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네 개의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이 적용이 돼서 정돈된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동안 우리에게 익숙했던 그런 디자인 요소가 채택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동차 전면을 볼 때 이 헤드램프 혹은 디알엘이 가장 큰 시각적인 효과를 많이 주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예, 확실히 강인한 느낌이 강해서 이거 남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강인함을 좀 좋아하시는 여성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을 디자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선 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십구 인치 휠인데 십팔 인치 휠 기준으로 한번 충전하면 최대 칠백 킬로미터 이상 간다고 해요. 그래서 추후에 이거 시승행사를 진행하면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십구 인치 뭐 휠을 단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긴 주행거리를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휠 디자인은 어, 요즘 치고는 좀 너무 좀 투박하다, 주행거리를 위해서 너무 많이 막아놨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십일 인치 휠 사이즈까지 준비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십일 인치 휠을 꼈을 때의 또 휠 디자인은 어떻게 바뀔지 좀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무광 플라스틱 cladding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게 또 공기역학적으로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휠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 보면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왜 자꾸 적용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싫어요. 운전을 할 때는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주행을 할 때는. 하지만 주차를 할 때나 서행할 때 이 원근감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는 상당히 좀 위험합니다. 그리고 차선 변경할 때도 이 원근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저는 뭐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사양이라면 추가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한 가지 또 아쉬운 거는 아이오닉 나인처럼 컴팩트 사이즈로 왔으면 더 이뻤을 텐데 단가 차이 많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너무 커요. 어, 약간 처음에 나왔던 스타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 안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그리고 옆에도 보통은 캐릭터 라인이 일자로 이렇게 가 있는데 약간 이렇게 큰 라인이 이렇게 두 줄로 가 있어서 저는 이런 부분들도 좀 새롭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충전구인데요. 우리나라의 수소 충전을 하는 속도는 뭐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만 오 분을 충전하면 칠백 킬로미터 이상 간다고 하더라고요. 전기차보다는 상당히 이 충전 시간에 대한 압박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수소차다 보니까 또 보조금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받았을 때 실제 구매가는 상당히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수소하면 그냥 막연하게 이제 안 좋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그때 수소버스 때도 말씀드렸듯이 뭐 수소 폭탄처럼 이렇게 막 터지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에서 보면 디자인이 상당히 각져 있잖아요. 지금 아이오닉 브랜드에서 나오는 에스유브이 차량들은 상당히 유려한 유선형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넥쏘 같은 경우에는 이 각진 디자인을 채택을 하면서 도심에서도 어울리면서 약간 오프로더 스타일을 많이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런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올라오는 선을 보면 실제로 보면 이제 이브이식스랑 약간은 비슷해요. 이렇게 닫히는 모습을 이렇게 딱 보면 상당히 각져 있죠. 어느 정도 꺾여 있냐면 요 정도. 이 각도를 보면 쿠페 스타일로 꺾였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이렇게 쭉 내려오지 않고 직각으로 한 번 더 꺾으면서 디자인이 돼 있고, 앞모습과 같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앞과 뒤에 등의 모양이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정돈된 느낌이라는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빌트인 캠 카메라, 디지털 센터미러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엠블럼은 퓨어셀이라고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보면 디펜더 같은 뭐랄까 그 오프로드 감성 그런 걸 자아내는 범퍼 디자인이에요. 근데 좀 이게 약간 아쉬운 게 꼭 굳이 플라스틱으로 좀 했어야 되나. 물론 넥쏘가 고급 에스유브이는 아닙니다만 현대자동차 안에 브랜드 안에서도 잘 안 쓰거든요, 요거. 근데 굳이 이걸 썼어야 되나 하는 아쉬움은 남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 이제 산타페나 딱 요급 올라가야 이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전동 트렁크에다가 닫으면서 잠그는 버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잘 빠져 있어요. 이 밑에도 보면 어 이렇게 어 엄청 크네요. 트렁크 사이즈가 이거 사실상 패밀리카로 써도 무방할 만큼 트렁크 사이즈가 상당히 이렇게도 깊고요, 이렇게도 넓고요.
근데 이거 때 엄청 잘 탈 것 같아요.
어, 그건 우리가 매트 만들면 되지.
아.
사실상 트렁크 크기는 패밀리카로 써도 무방한 수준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트렁크 쪽에 fixed glass가 있는 거는 또 처음 보는데, 저런 것들이 차박을 할 때, 저는 차박을 하진 않지만 이게 감성이라 그러나요? 바깥을 보는 그런 것들이 조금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수석 뒤쪽으로 오면 실외 브이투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이사항은 기존에는 커넥터를 연결하고 거기에 이백이십 볼트를 꽂았잖아요. 요거는 그냥 바로 갖다 꽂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실외에서 히터를 사용한다든지 혹은 어떤 전력을 끌어다 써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그냥 여기에 이제 이백이십 볼트를 꽂으면 되는 거죠. 상당히 사용성 측면에서는 커넥터가 필요 없다라는 것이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급할 때나 내가 바로바로 무엇을 원할 때 여기다 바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이 위에 스탑 버튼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력을 끊을 때 요거를 이제 탁 누르면 예, 끊기는 거죠. 그리고 아쉽게도 닫는 건 이렇게 수동입니다. 자, 이제 실외를 살펴봤으니까 다음은 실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열부터 갈 텐데요. 우선 특이한 게 패밀리카 용도를 위해서 이 리어 도어의 오픈 각도 있잖아요. 엄청나요. 이 B pillar랑 수평으로 열립니다. 보시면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보통은 여기서 끝나거든요. 근데 한 번 더 열립니다. 아이를 태울 때나 요럴 때 이 오픈되는 각도가 넓으면 사실상 짐을 실을 때나 아이를 태울 때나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신경을 잘 썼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열에 reclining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 열에 앉았을 때 내 체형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각도대로 잡을 수 있냐 없냐가 편안함을 느끼는 정도 중에 하나인데, 사실상 reclining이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이 열에 앉았을 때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죠. 지금 앞좌석이 상당히 이제 앞으로 당겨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되어 있는데 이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게 legroom은 나오는 것 같고요. 헤드룸도 상당히 좋습니다. C타입 포트 두 개 마련되어 있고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뒤쪽에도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도어 캐치도 보면 요 옆에, 옆에 또 이제 깨알같이 parametric 픽셀로 딱딱딱딱 뚫어놨어요. 이제 위를 보면 아, 썬루프 개방감이 어, 좋다. 옵션이 있으면 꼭 좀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열에 이제 사람이 많이 타는 경우에는 이 커버만 닫혔다가 열렸다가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환기 용도로 썬루프를 사용한다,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늘을 보고 조금 더 탁 트인 개방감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내 브이투엘을 사용할 수 있는 포트가 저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 앉아서 저기에서 충전을 하면서 노트북으로 업무를 보신다든지 혹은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한다든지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실내외 브이투엘을 사용하고 그리고 편의성을 가져가는 것들은 일반 내연기관 대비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일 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가운데 현대 마크가 아닌 이제 인터랙티브 램프 네 개가 달려 있고요. 약간 다른 게 이 버튼이 이제는 분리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눌리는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왼쪽은 운전자 보조 시스템 관련된 버튼들이 모여 있고 오른쪽은 인포테인먼트 관련된 버튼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작게나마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다른 이쪽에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쪽에 있는 게 운전하면서 누르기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거는 좋은 것 같고요. 이거는 아마도 옵션이 선택된 차량일 건데 투톤 디자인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이쪽에 이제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나머지는 column식, 끝을 돌리는 방식은 동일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왼쪽을 보면 여기 핸들 열선, 그리고 트렁크 여는 거, 여기 수소 충전하는 거 여는 거, 십이 볼트 배터리 리셋 버튼, 차체 자세 제어 버튼, 그리고 요거 이제 눌러야지 뺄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요렇게 충전 관련 버튼하고 기본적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는 넥쏘라는 그냥 버튼 아니에요. 그리고 아쉽게도 스티어링 휠의 조절은 이제 닭발입니다. 요거를 내리고서 이제 조절하고 다시 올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서 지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시원시원한 디스플레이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요거는 조금 아쉽다. 이거 기, 기아에서 갖고 왔네. 요게 좀 불편해요, 사실은. 물리 버튼이 없다라는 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지금 이거 기아에서도 이제는 안 쓰는데 왜 넥쏘에다 이걸, 이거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약간은 아쉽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 쪽에 보면 이것도 약간 이브이 쓰리 스타일이네. 이 위쪽에 컵 홀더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음료를 꺼낼 때 이것도 제가 이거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백 퍼센트 이게 뚜껑 따져가지고 한번 흘립니다. 이거. 이 앞에는 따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요 밑에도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끄럼 방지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물건을 올려놓는다고 하더라도 부담 없이 올려놓을 수 있겠고요. 이쪽에도 무선 충전 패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 보면 지문 인식이랑 오토 홀드, 그리고 카메라, 주차 보조 시스템을 켜고 끄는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디지털 센터 미러. 근데 저는 말씀드렸잖아요. 집에 이거 있는 차량이 있는데도 이제 쓴 적이 없습니다. 캠핑을 갈 때, 테트리스 많이 할 때, 그때 뒤를 보기 힘들 때 이걸 사용한다고 하시는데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그런 적이 별로 없어서 여튼 캠핑 가시는 분들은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이 위를 보면 그냥 조명을 켜고 끄는 버튼들이랑 이제 썬루프 커버를 닫고 열 수 있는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센터 미러는 솔직히 좀 잘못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더 이렇게 펴져 있어야 되는데 각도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지금도 빛이 많이 비치거든요. 그러니까 화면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런 것들은 개선을 좀 해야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있습니다. 지금 주행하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는 거고요. 조수석 앞에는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어서 어떤 물건을 좀 넣을 수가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위에는 가죽으로 감싸가지고 약간 이제 식빵 같은 질감을 만들어 놨고요. 메모리 시스템도 있고 열선 통풍 시트는 도어에 버튼이 달려 있네요. 기본적으로 일 열의 공간도 성인 남성 두 명이 탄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부족하지 않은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출시될 디 올 뉴 넥쏘를 살펴봤는데요. 솔직히 넥쏘에 큰 관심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수소 전기차라는 카테고리, 그런 powertrain에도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 디 올 뉴 넥쏘부터 솔직히 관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전기차에서 가장 허들이 되는 충전 시간 그리고 주행 거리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의 powertrain이기도 하고, 디자인도 칠 년 만에 변경이 돼서 새롭게 나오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호거든요, 저게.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추후에 판매가 된다라고 하고 행사도 하면 소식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짧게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